굳맨 티비.
굳맨 굳맨 티비. 구매해야 되는데 우리가 티켓도 근데 아, i3 휠 너무 이뻐요. 와, 와우.
월요일 날
어, 티록 엄청 빨라요. 대박, 와우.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친환경차 전문 굳맨TV 굳맨 양승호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폭스바겐의 id3, 폭스바겐의 실제 양산 모델 전기차입니다. 전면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폭스바겐의 id3 모델이에요. 폭스바겐의 저, 첫 전기차고요. 일단 전면 디자인에서는 약간 스파이더맨 같아요. 이 눈이 스파이더맨 눈처럼 이렇게 생겼고, 폭스바겐 이제 새로운 로고가 나왔어요. 이 로고가 기준 이제 되게 이제 이렇게 좀 평면적으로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자체도 뭔가 이렇게 스파이더맨 그런 느낌이 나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여기 앞에 쪽으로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이어져서 데일라이트가 이렇게 쫙 들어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역시 전기차답게 그릴이 없어요. 그리고 헤드라이트에도 안에도 이제 디테일이 있고, 이 헤드라이트가 아까 보니까 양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더라고요. 되게 신기해요. 라이트가 아이큐 라이트라는 건데 폭스바겐의 이제 아이큐 라이트라는 이제 라이트가 또 새로 나오나 봐요. 굉장히 신기합니다. 측면 한번 볼게요. 휠이 이일오에 사십오에 이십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BMW 아이쓰리처럼 휠 사이즈가 이십 인치가 들어가요. 근데 되게 얇아요. 그 마일리지를 늘려야 되기 때문에 이백십오 밀리미터 밖에 안 돼요. 아이쓰리보다 물론 크지만, 근데 이 타이어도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 힘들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이렇게 휀다 엠블럼 대신에 여기도 이제 라이, 데일라이트로 싹 들어올 것 같, 들어올 것처럼 그렇게 생겼습니다. 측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프랑크푸르트 모터쇼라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전체적인 크기는 어, 폭스바겐 골프로 얘기하는데 골프보다는 살짝 더 커요. 전체적으로 살짝 골프보다 더 크고요.
<clears throat> 이쪽이 이제 조수석 뒤쪽에 충전구가 있고, 뒤쪽에 tail lamp에도 아이큐 라이트라는 엠블럼이 있고, tail lamp고 tail lamp가 이제 기존 골프 칠 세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엠블럼이 이렇게 화이트로 아이디 쓰리라고 나와 있는데 어, 되게 독특합니다. 트렁크 먼저 한번 볼게요. 트렁크는 어, 기존의 폭스바겐 똑같아요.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근데 여기 tail lamp 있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tail lamp가 아, 같이 안 열려요. 되게 신기해요. 자, 트렁크 공간은 전기차 치고는 어, 많이 넓어요. 국내 이제 니로보다 살짝 적은 그런 사이즈가 되고요. 이 아래쪽으로 이제 배터리가 깔린다고 합니다. 네, 가격은 독일 기준으로 삼만 유로부터 시작한다고 하고요. 이게 국내 가격으로 치면은 사천만 원 미만에 이제 출시가 되는 거라 굉장히 좀 경쟁력이 있죠. 그리고 일 킬로미터, 일, 한 번 충전으로 독일 기준 사백이십 킬로미터 간다고 하니까 국내에서는 어, 한 삼백팔십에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예상을 하는데 어떻게, 어, 어느 정도로 그 인증을 받을지는 모르겠고, 또 모델이 long, 테슬라처럼 어, 숏 그리고 중 mid 그리고 긴 long 이렇게 여러 가지 버전으로 나오고요. 국내에는 좀 long 버전으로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실내로 일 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 열의 핸들 디자인이 완벽하게 바, 완벽하게 바뀌었어요. 완벽하게. 와, 핸들 디자인이 이제 폭스바겐의 그런 디자인이 아니라 완벽하게 그런 아우디의 D컷 핸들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가운데 마크에는 이렇게, 와. 그리고 이 열 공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열은 이렇게 키 큰 서양인이 앉아도 headroom도 많이 남고, 와, 괜찮은 것 같아요. 시트는 어, 알칸타라에다가 가죽 이렇게 섞인 되게 예쁘네요. Legroom이 되게 많이 나와요. Legroom 보세요. Legroom이 골프나 파사트 그 이상 아테온 정도의 그런 legroom이 나오는데 밑에 배터리가 깔리다 보니까 약간 무릎 밑 공간은 좀 낮은 게 좀 흠이에요. 어쩔 수 없는, 전기차에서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이 열에 air vent가 안 보이네요. 아쉽게. 하지만 유에스비 C 타입 단자가 두 개가 보입니다. 자, 폭스바겐 아이디 쓰리의 이 열로 한번 타볼게요. 이 열에는 어, armrest가 있는데 armrest에는 이렇게 cup holder가 있네요. 그리고 이 열에는 근데 열선이 안 보여요. 열선이 앞에서 조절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가운데 이제 center fascia 보면은 네, 이렇게 와, 이 앞, 이 앞에 center fascia 아래쪽에도 C 타입의 유에스비 단자가 두 개가 들어가요. 이제 앞으로 모든 차는 C 타입으로 변할 것 같습니다.
Which we use to basically support. Thank you.
아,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네, 진짜 양산차예요.
아, 진짜로 양산차라고?
The same is basically for the roof there we can close by sliding.
어, 오, 터치로.
양산차 맞아 진짜로?
네, 양산차예요.
아, 폭스바겐 새롭게 바뀐 로고 되게 심플하다.
네.
Exactly, that's it. Yeah, you can basically also just touch it.
오, 터치로, 다 터치예요, 터치. 그리고 저 앞에 초록색이, 네, C타입.
아, 그리고 요즘 차들, 요즘 차들 있잖아. 이 이 열이나 일 열에 충전이 이제 C타입으로 나온다 이거.
How many here?
네, 되게 신기해요.
얼마 전에 B클래스 탔을 때도 저게 C타입으로 나오더라고.
That's basically our.
아,
Yeah, no, there's some, some measures that we installed to, to make the transition more easier for, for
아, 대시보드에 저 불 들어온 거 뭐야?
그러니까 저게 이제 그 뭐 음성이나 이런 그런 거에 따라 반응을 하는 건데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어요.
customers. So this is basically everybody knows uh, this button from their phone. This is our own button with which. So when I talk to the machine, it will realize if it comes from the right aisle or the left aisle.
와, 여기 앞에 위.
So when I say, hello I D, I am hungry.
아,
And we have ten restaurants in close proximity.
아,
와우.
So the communica-, communication, we change in a way that it's more intuitive. I say, I am cold, I am hungry, I am warm, and it will
와.
아,
adapt accordingly. I say, I wanna go to Berlin, or bring me to Berlin.
아.
Hello I D, take me to Berlin.
야.
And on navigation, we have the inclusion of, uh, the stops that we need to take.
그러니까 카카오아이 같은 거네요.
So it's fifty-six minutes of total stops, and that includes the deviation to the charging station, back to the highway, and the charging time itself. Um, or say we leave the car, we have this display of the light.
와. 아, 이쪽에 얇은 그 엘이디 라인을, 이쪽에 얇은 라인을 넣어서 다양한 메시지를 이쪽에서 전달을 하네요.
Hello 아이디. Where are you from?
Oh, no reaction.
아, Hello 아이디.
<laughs>
Hello 아이디. I'm very lonely.
You should get some shut-eye.
Shut up! <laughs> 아,
<laughs>
Gonna go get the uh,
아, 이런, 아, 이 양산 마감 같은 경우는,
And if you, if you push the braking pedal, you will see at this height, you will see the head-up display arising.
아,
음,
You see it?
no, no, no.
In the windshield, you take weight off the seat. Exactly. And then go back in, please. And close the door, please. You should see, yes, you see I see.
아, yes, I see.
Like this. And we have two layers. The one is basically our cockpit.
Yes.
And the second layer is what we call augmented reality. Do you see these arrows in the in the back?
Yeah.
Three blue arrows. And they would be, if, if there if there were a street, they would be displayed at this point.
아,
So basically they would be like a street sign for the driver, knowing that you need to take a right here.
아,
음,
와, 이거 입체야.
에이치유디가요?
아, 입체로 보여. 완전 이제.
나 왜 안 보여? 나 왜 안 보여?
Can, can you change any of the content in the head-up display?
완전 입체야. 야, 씨.
No, it's fixed.
아, 어, 우와, 우와, 우와.
그치.
You can't change.
어.
No, but you can
보여? 우와, 우와, 우와.
야, 근데
change the angle.
우와.
이런, 이런 마감은
예.
So you can adapt to size.
조금 아쉬워.
예.
좀 급하게 만들어 놓은 느낌이 약간 있어.
Where, where do you do that? In the main display?
You do that here. Yeah.
근데 이런 부분은 너무 완벽한데 마감 부분은 약간 아쉽네.
예.
근데 너무 신선하다.
기어봉도 완전 BMW i three 똑같아요.
어, 비엠더블유랑 약간 비슷하지.
And this, this,
응.
오케이.
that, that previous display, which has no, no, wait,
What, what, green, green, what is mean? Green.
So the, the, the green light bar is basically displaying the charging. So say, you see, so we are charged up until thirty percent and the rest is still charging right now.
아, 아, 배터리, 아, 아, 아,
충전.
So say we're at sixty percent, it will be lit
아. 그러니까 배터리가, 배터리를
아,
until here.
표시한대요.
아, 여기까지가 삼십 퍼센트가 됐고 저기는 이제 충전 중이라는 거지.
아, 예. 예, 예.
어.
Or I can, you see here, I, I can also say, for example, hello I D, I am warm.
아,
It goes down two degrees, only on the
아.
아, 오.
right side.
아, 말로 다 되는구나.
Hello 아이디. I'm so cold.
I beg your pardon?
아, 인종차별 하나 봐요.
<laughs> 그러게.
예. <laughs>
maybe you have some special.
자, 폭스바겐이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더욱 완벽해, 완벽해진 폭스바겐의 아이디 쓰리를 만나봤습니다. 어, 여러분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전기차를 타고 있는 제 입장에서 봤을 때 어, 굉장히 완성도도 높고 실내 디자인이며 그리고 사람들이 저게 다 컨셉 하냐고 물어볼 정도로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하고 재밌게 잘, 잘생긴 것 같은데 저 디자인이 양산 모델이라고 하고요. 저게 이제 우리가 이제 한 이천이십 년쯤에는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만나볼 날이 올까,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폭스바겐 아이디 쓰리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굳맨 티비.
굳맨티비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